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십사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가 십사억 뷰를 기록한 것은 작은 것들을 위한 시가 처음인데요. 작은 것들을 위한 시는 너에 대한 관심과 사랑, 작고 소박한 사랑의 즐거움을 이야기한 곡으로 공개 당시 미국 팝스타 halsey가 피처링에 참여하며 화제가 됐습니다. 작은 것들을 위한 시는 발매 직후 빌보드 핫백 차트에 팔 위로 진입했고 여전히 국내 주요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머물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까놓고 말할게. 나도.
블랙핑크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칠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유월에 블랙핑크 채널이 개설된 지 약 오 년 오 개월 만의 성과인데요. 이로써 블랙핑크는 전 세계 모든 아티스트를 통틀어 최초로 칠천만 명을 넘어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 최다 기록을 세웠습니다. 여기에 블랙핑크는 유튜브 채널에서만 억대뷰 영상 서른두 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퀸 면모를 뽐내고 있는 블랙핑크가 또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많은 음악 팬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세븐틴이 선공개한 일본 스페셜 싱글 아이노 치카라가 아르헨티나, 필리핀 등 다섯 개 국가 아이튠즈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또 싱글 아이노 치카라는 일본 주요 음원 사이트인 라인뮤직, 아와, 라쿠텐 뮤직 실시간 차트 일 위에 올랐는데요. 아이노 치카라는 겨울처럼 춥고 힘든 상황에서도 사랑의 힘이 있다면 따뜻한 봄이 찾아올 것이라는 응원과 위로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세븐틴이 올해 진행한 Power of Love 프로젝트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곡인 아이노 치카라는 오는 팔 일 정식 발매될 예정입니다.